다음 영상은 복근 운동을 위한 DiagonalChop 운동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Diagonal Chop은 코어 근육과 팔, 어깨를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이며 복부와 허리의 회전력을 향상시킵니다. 재활운동 대상자는 회전 동작과 몸통 안정성을 함께 강화하고자 하는 사람, 스포츠 활동을 위한 회전 운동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줍니다. 재활 운동을 피해야 하는 대상자는 허리 회전 시 통증을 느끼는 사람, 척추측만증이나 허리 부상 초기 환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DiagonalChop 운동이 주동근 및 보조근, 길항근입니다. 주동근으로는 외복사근이 있으며 보조근으로는 전면 삼각근, 대퇴사두근, 복직근, 길항근으로는 척추 기립근이 있습니다. 다음은 운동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텝 1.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한 손에 덤벨을 잡고 몸의 한쪽 아래에 위치시킵니다. 스텝 2. 덤벨을 대각선으로 들어 올리면서 몸의 반대쪽 위로 이동합니다. 이때 몸의 회전을 이용해 복부를 수축시킵니다. 스텝 3. 덤벨을 시작 위치로 천천히 내리면서 자세를 안정시킵니다. DiagonalChop 운동의 주동근인 외복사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호흡법으로는 상체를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고 내릴 때 숨을 들이쉽니다. 주의점으로는 운동 중 허리를 과도하게 뒤로 젖히지 않도록 주의하고 복부에 힘을 주어야 합니다.